이런 게 클래스죠? 맞나요?
네.
이쪽에서
교환 있어요?
네, 있는데 여기가 안 돼요.
아, 네.
저희 네이버
네, 그냥 통화만 했더니 아니, 고문은 안 했어요. 통화로만 아까. 예, 했어요.
스무 살에 취업을 합니다. 삼 년 동안 학교에서 거의 직장이라는 거에 준하는 전공을 배우게 됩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미리 해보는 직장 생활의 경험입니다.
혹시 라탄이 어떤 나무인지 알고 계시는지? 분무기에 라탄에 물을 충분히 적셔줘요.
학교 와보니까 어때요?
여기 되게 새롭고 재밌고 예쁘, 예뻐요. 어, 기분이 이상해요.
왜 이상해요?
이런 데 처음 와봐서.
음, 이런 교실이 그, 어떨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요.
기울어지지 않게 중심을 뒤에 중심을 잡아줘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상자 안에 요렇게 커다랗게 생긴 부품이 있을 거예요. 총 네 개, 그거를 요렇게 딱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칸, 네 번째 칸에다가 핀을 꽂아주시면 돼요.
이런 모양 이렇게 이건 좀
여기 검색하는
싫어. 되긴 되지. 처음에 시대가 온 거네 이제.
이거 맞나?
안
이거 일단 합칠게.
넘어가겠네.
어, 눈깔이 안 보여. 어.
뭘 많이 주렁주렁 다 해줬네. 이제 다 빼고 이것만 다.
끼우는 동안 제가 이미지 찍어드릴 테니까 여기서 바늘 끼워요.
이거요. 이 짝대기 넣어주세요.
오, 오, 삼, 오 이렇게 해줄까요?
네.
영어로?
네.
아.
동그라미 이렇게 생겼 뜨거워. <laughs> 우리 색깔도 고를까요? 금색, 은색?
은색.
은색? 이거 두 개 중에 있어요.
이게 지금 꼬였어. 그 길을 한번 다시 찾아가 볼까?
요렇게.
네.
네.
한번 찾아가 볼까?
저 잘했죠? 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제끼나요?
음, 괜찮아요. 좋아요.
한 시, 한 시 아니야. 열한 시 같아, 열한 시.
이거 바르시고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여기 무릎을 어디 중에 보시는 거예요?
바르고.
이거.
요? 라탄. 선생님도 라탄 해봤는데 라탄 하면서 진짜 아무 생각 안 들고 스트레스가 뭔가 해소되는 기분? 뭔가 마음이 편한, 아, 그러지도 않아요? 아, 그럴 수도 있죠. 그 물 뿌리는 거 매우 중요하잖아요. 네. 촉촉하게 해야 한다는 거. 맞죠? 수학여행 어디로 갔다? 에버랜드나 롯데월드를 갔다. 잠은 어디서 잤다? 호텔에서 잤다.
근데 모든 지원은 다 누가 했다? 학교에서 했다. 이런 게 클래스죠? 맞나요? 재밌었죠? 이렇게 재미를 찾으면서 전공을 알아가는 게 특성화 고등학교의 매력이에요. 특성화 고등학교는 취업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걸 좋아하고 재밌어 하는지를 알아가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